예, 안녕하십니까. 한국 아이비엠에서 시스템 세일즈를 담당하고 있는 박윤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을 내어주셔서 저희 또 virtual conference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오늘의 주제는 어, 이제 아이비엠이 이제 핵심 프로세서 기술로 가지고 있는 POWER eight 프로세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제 저희 프로세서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성능, 가상화, 안정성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어, 아마 고객분들께서 이제 많이 이제 설명도 들으셨고 또 많이 업무에 이미 적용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저희 기존에 이제 프로세서가 가지고 있는 이런 범용적인 장점 대비 조금 다른 어떤 특징과 장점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요즘 또 많은 이제 새로운 이제 workload들이 이제 나오면서 이제 개방이라는 또 오픈, 뭐 오픈 소스 이런 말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이비엠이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 또 저희가 이 프로세서 레벨에서 가지고 있는 특화된 기술이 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어, RISC 칩의 지금 현재 시장 점유율입니다. 어, 이제 기존에 이제 고객 여러분들께서 많이 알고 계신 이제 유닉스 마켓, 이쪽 이제 RISC 칩 시장에서는 아이비엠의 파워 칩이 굉장히 잘 해왔습니다. 어, 비록 이제 시장은 미약했지만 고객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지금 이제 마켓에서 글로벌하게는 거의 칠십 퍼센트가량의 그런 market share, 국내에서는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market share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이 이제 점점 어, 좁아지고 또 저희도 이제 계속해서 market share를 늘려가다 보니까 어, 이제 조금 저희가 기존에 하던 마켓 외에 다른 곳으로 저희의 기술을 뻗어나가야 될 예, 그런 필요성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천 년대부터 이제 리눅스나 오픈 소스 새로운 영역들에 대해서 이제 많은 투자들을 해왔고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아이비엠이 새롭게 일조 원 가량을 어, 이런 신규 emerging workload 쪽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 리눅스라든지 오픈 소스 이런 기술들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 제품들을 이제 하나 둘 어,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말씀드렸던 이제 오픈 소스에 대한 아이비엠의 투자는 한 이천 년대부터 쭉 이루어져 왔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리눅스 쪽 계속 투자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아마 개발자분들께서 이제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 보이는데 이제 아파치라든지 혹은 어, 그 이클립스라는 그 아이디이 tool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쪽도 아이비엠이 오픈 커뮤니티에다가 어, 개발 tool을 이제 기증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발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이제 OpenPOWER Foundation이라고 하는 어, 소위 말하는 이제 아이비엠의 파워칩을 전부 다 공개를 해서 그 공개 협의체 내에서는 서로 간에 공동 개발을 하고 어, 또 공동 프로모션이라든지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협의체를 같이 만들어서 어, 현재 이제 오픈 개방형 어떤 혁신 기술들을 함께 꾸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설명드릴 대부분의 기술들이 이러한 어, 공개 협의체 내에서 나온 기술들이다. 즉 아이비엠이 파워 기술을 오픈을 하게 되면서 여러 파트너들과 함께 협업을 통해서 그러한 기술들을 서로 섞고 또 서로 보강해 나가면서 예, 조금 더 이제 새로운 value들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꼭 필요한 이유는 어, 굉장히 명확합니다. 최근에 이제 클라우드라든지 빅데이터라든지 이제 새로운 용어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죠. 이런 쪽에서 가장 화두가 되는 게 바로 개방입니다. 예, 오픈 소스. 대부분 이제 이 리눅스 world 쪽에서 이제 새로운 기술들이 이제 많이 나왔고요. 어, 특히나 이제 Hadoop이라든지 뭐 NoSQL, 뭐 기타 뭐 OpenStack이라든지 어, 여러 가지 기술이 대부분 이제 개방성을 지향하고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는 어, 나만 잘하면 돼 라는 예, 어떤 그런 컨셉에서는 어, 그런 어떤 vendor라든지 어떤 뭐 회사들도 이제 살아남을 수 없는 예, 이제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모든 것들을 이제 공개, 오픈하고 또 이런 새로운 분야에서 기술들을 발전해 나가려는 그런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